사사기 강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사사 드보라의 등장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에훗이 사사로 있었던 시대가 지나갔습니다. 그러자 또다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맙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또다시 한번 이 범죄와 구원의 사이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라는 표현이 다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전 사사였던 에훗이 등장할 때에도 똑같이 사용된 문장입니다. 안타깝게도 사사기 시대의 이스라엘의 역사는 죄악의 역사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변함없이 반복되는 죄악의 역사는 모든 세대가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사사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나라고 이야기하지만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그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매일 반복해서 똑같이 은혜를 주실 때에는 괜찮은데 은혜를 잊어버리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악을 행한다라는 이 뜻은 단순히 악한 일을 반복적으로 행한다는 그런 이야기보다도 악에 악을 더하는 행동들이 우리에게 계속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지도자가 살아있을 때에 이스라엘이 평온을 누리는 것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리더하는 리더의 부재가 그들을 악하게 만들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사사가 죽으면 과거의 악행으로 돌아가는 것이 사사기에 반복된 사이클이지만 그것이 사사가 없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리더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근본 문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지도자가 있고 없고, 지도자가 죽었고 또 지도자가 생겼고, 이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근본적인 마음 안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 그것이 그들의 잘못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사기 맨 처음 시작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가나안 민족을 놔두시겠다고 이야기했어요. 무엇 때문에요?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겠다. 왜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가나안 세대들, 그 이스라엘 민족 중에 가나안에 살아야 했던 그 가나안 세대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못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화근이 되고 그것을 하나님은 징계하고 그들을 돌이키시기 위해서 가나안 민족들을 남겨놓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지도자의 죽음 때문에 이스라엘이 악행을 반복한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거 그냥 쉽게 넘길 이야기가 아니에요. 도대체 왜 우리가 계속해서 악한 일, 죄악들을 반복해서 지을 수밖에 없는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의 신앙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있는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섬긴다면 악에 악을 더하는, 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라는 이 표현이 과연 이스라엘에게 존재하고 우리에게 존재하는 이야기일까? 우리 스스로가 깊이 있게 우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훗이 죽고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납달리 지파의 지경에 있는 북부 가나안 하솔 지역에 살고 있는 가나안 왕 야빈을 등장시키십니다. 이 야빈 왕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야빈의 손에 넘겨주었습니다. 이 야빈 왕은 시스라라고 하는 군대 장관을 두었는데요. 이 한 나라의 이 가나안의 한 민족, 그 민족의 왕이 개인 군대 장관을 둘 정도였다라는 거, 막강한 군사력이 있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오늘 본문에 보면 철병거가 900대가 있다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당시 철병거라는 것은 변변한 무기 하나 없는 이스라엘에게는 절대로 이길 수 없는 군사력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뭐 오늘날로 따지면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핵폭탄, 미국은 핵폭탄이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는 핵폭탄이 없어요. 뭐 어쨌든 간에 이게 게임이 안 되는 전쟁이죠. 그죠? 이런 것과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처음 점령할 때에 여러분 완전히 가나안 그 주민을 점령하지 못한 이유가 어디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들 가나안 주민들 중에 철병거가 있는 민족을 보고 그 민족을 멸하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가나안 이 세대에게 이 철병거, 뭐 변변한 그때 겨우 해봐야 동물의 뼈나 나무나 뭐 이런 구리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전쟁을 하는 그 시기에 철병거라는 것은 상당한 군사력을 나타내는 거로 볼 수 있습니다. 한참 후에 이 사울 왕이 등장하잖아요. 근데 이 사울과 요나단의 이야기를 볼 때에도 여러분, 이 철무기가 사울과 요나단에게만 있을 정도로 이 철무기는 굉장히 희귀한 것 가운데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야빈 왕이 900대의 막강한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다. 당시에. 그러니 상상을 초월할 가공할 만한 군사력을 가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가나안 왕 야빈이 20년 동안 이스라엘을 압제했다. 그러니 이스라엘 민족이 압제를 당할 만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야빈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심히 학대했다. 그렇게 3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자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마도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의 힘에 지배받을 수 없었음을 그들은 깨달아야만 했습니다. 결국은 철병거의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던 거예요. 힘 있는 사람이 힘없는 사람을 다스리는 게 세상의 원칙 아닙니까? 이치잖아요. 이 세상의 원리 속에서 보면 여러분, 당연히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다스리고 복종시키는 것이 오늘 이 땅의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의 원리 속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할 수 없었어요. 힘 있는 철병거가 900대가 있는 이 야빈 왕에게 억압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세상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것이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요 능력이었음을 그들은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막강한 세력 앞에서 울부짖는 하나님의 백성, 살려달라고 외치는 하나님의 백성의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런 야빈의 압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의 울부짖음에 응답해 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새로운 구원자를 세우는데 그 새로운 구원자가 누구냐? 바로 여선지자 드보라였습니다.
이 드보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꿀벌이라고 하는 뜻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녀의 남편은 랍비돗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위대한 여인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미리암, 홀다, 노아다, 이사야의 아내, 이런 사람들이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영향력을 미쳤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자 사사가 등장하는 것이 그러니까 좀 어색한 거는 아니에요. 구약에 여자들이 등장해서 어떤 걸 한다라는 게 어색한 건 아닌데, 그런데 이 사사기에 이 시기에 등장하는 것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야빈 왕이 900개의 이 철병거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사를 세우시려면 누구를 세우셔야 돼요? 힘 있는 남자를 세우셔야지 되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그런데 꼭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깨어버리고 지금 누구를 세우십니까? 여사사를 세우시는, 쉽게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십니다. 오늘 본문 5절에 보시면 드보라 사사가 종려나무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재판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사사의 주된 임무는 이 군사적인 어떤 것들이 아니었고 이 재판을 하는 것이었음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사사는 사실 하나님의 율법으로 백성 가운데 일어나는 일의 옳고 그름을 판결하고 또 그들이 나아갈 길을 가르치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사는 이 전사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전쟁에서 그 전쟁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도 있었고 언약의 회복을 또한 일으켜야 하는 그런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쟁의 승리보다, 전쟁에서의 이 사사의 역할보다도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그들에게 심어주는 것, 그것이 사사로서의 더 큰 역할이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사 드보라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쟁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드보라는 혼자 전쟁에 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바락이라는 인물을 통해 전쟁을 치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본문 6절에 보시면 드보라가 가나안 왕 야빈과 전투를 위해서 이 납달리 게데스에 있던 바락, 이 바락이라는 뜻의 이름은 번개라고 하는 뜻인데요. 바로 이 사람을 불러 여호와의 명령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승리를 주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까지도 합니다. 하나님이 바락 너를 불렀다. 그리고 너를 이 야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승리의 용사로 세우셨다. 그렇게 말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드보라를 통해서 여호와께 승리의 확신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바락은 머뭇거립니다. 결국 바락은 드보라에게 동행을 요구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락이 하나님의 이 뜻을 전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락이 왜 드보라의 동행을 요구했는 것일까요? 드보라가 그 당시 상당히 예뻐가지고 그래서 함께 가려고 그랬을까요? 아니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드보라를 더 의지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사사로 세웠던 사사 드보라를 더 의지한 것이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이 바락이 철병거 900대를 가지고 있는 야빈 왕이 너무 두려웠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락은 너무 두렵고 떨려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보이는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인 드보라가 함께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도 너라도 함께하면 내가 좀 든든할 것 같아. 그런 마음이었던 거지. 사실 하나님께 큰 임무를 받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습니다. 이번에 작년이죠. 작년에 권사 우리 선출을 했는데요. 대부분 이제 집사님에게 권사 임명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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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니에요. 다 부족해. 알지요. 다 부족한지 누가 모릅니까? 중차대한 임무를 맡으면 자신의 부족하고 연약함을 깨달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부르심은 항상 하나님의 공급함이 당연히 함께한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세우실 때에는 하나님이 그에게 믿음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 일을 감당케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쓰실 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는 게 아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그렇게 위대한 일을 하게끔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 능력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더 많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기도하며 수용할 수 있는 우리의 순종의 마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아멘.
드보라는 이 바락의 요구를 기꺼이 들어주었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바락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다만 이 드보라가 그런 바락을 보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가 전쟁에서 승리하고도 너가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 전쟁에는 승리했는데 승리한 장군이 영광을 얻지 못한다. 상당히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적장을 죽이는 가장 영광스러운 일은 한 여인의 손에 빼앗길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결정적일 때에 적장의 목을 탁 베어서 영웅의 칭호를 받아야 할 그때에 그 중차대한 일을 그가 감당할 수 없다. 이건 굉장히 장수로서 부끄러운 일일 수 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약속을 믿고 나아가기를 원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흔들렸던 이 바락, 그의 행동, 이런 태도를 좋지 못하게 보셨던 것 같습니다. 10절에 보시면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의 군사들을 소집하는데 그때 10,000명의 용사가 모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의 병력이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의 거대한 조직과 비교해 봤을 때 여러분, 이 100명의 군사들은 100명이 아니라 10,000명의 군사들은 사실 정말 이 시스라 장군이 거느리는 군대에 비하면 보잘것없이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과연 야빈과 같은 철병거가 무엇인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를 두렵고 떨게 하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끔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떨게 하는 그것이 도대체 무엇이냐는 거예요.
주여.
하나님이 드보라를 통하여 바락에게 분명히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할 거다.
아멘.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락을 두렵게 했던 야빈의 이 철병거, 오늘 우리에게 그 철병거가 뭐냐는 거예요.
아멘. 주여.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올 한 해 우리 가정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위해서 꿈을 꾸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은 했는데 돌아서서 작년하고 내가 올해하고 하나도 변한 게 없는데 도대체 목사님은 뭐 가지고 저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다. 아니 그래, 나도 받고 싶지, 받고 싶지. 하나님 축복 받고 싶고 하나님 앞에 은혜도 받고 싶고 쓰임도 받고 싶은데 내 안에, 내 앞에 야빈의 철병거가 이렇게 딱하니 가로막고 있는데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결한단 말이야. 아니 목사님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하시려고 하는 거냐고. 여러분, 우리 앞에 이런 바락 눈에 보였던 이 야빈의 이 철병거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락에게 야빈의 철병거는 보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여전히 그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것도 드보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의 말씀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락이 그것을 보지 못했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 철병거는 우리 앞에 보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행하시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뜨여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될 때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철병거가 더 이상 우리를 무섭게 하고 두렵게 하고 떨지 않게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만약 하나님의 말씀 대신 상황만 자꾸 보면 인생의 철병거에 우리는 압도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셔서 일을 시키실 때에 항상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또한 자원을 동시에 공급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를 이 자리에 세울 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저를 이 자리에 세우실 때 하나님이 그에 맞는 능력과 또 자원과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기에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서 자꾸만 내 인생의 철병거에 압도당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사명을 주실 때에는 하나님이 반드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자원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승리의 약속, 그것을 주저없이 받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뛰어넘어 우리 앞서 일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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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여러분, 승리의 약속을 받고도 주저한 바락의 모습은 연약한 믿음 때문에 기인된 행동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연약한 믿음을 소유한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믿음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꾸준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결단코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철병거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바울이 이 말을 할 때에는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다 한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 어떤 환경이 내 삶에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내 삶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그 말이에요.
주여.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오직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바울과 함께 계시기에 나는 그 어떤 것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라는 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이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뭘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바울에게 있었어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비천하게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더 떨어뜨리실지라도, 하나님의 육신의 곤고함을 그대로 남겨놓으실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한 것을 나를 통하여 이루실 것이다라는 믿음의 확신이 그에게 있었던 것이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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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아멘.
그렇게 바울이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재능이나 능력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일꾼을 삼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여. 아멘.
네가 이런 재능이 있으니까 내가 이 일을 맡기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시지 않아요.
아멘.
물론 하나님이 적절하게 그런 것들을 사용하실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일꾼을 선택하실 때는 그가 잘났고 그가 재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재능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 어떤 명령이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순종의 마음을 보고 하나님은 쓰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금그릇만 쓰시는 분이 아니시다니까요.
아멘.
하나님은 토기장이의 이 손에 만들어진 흙그릇도, 나무 공예가가 만들어 놓은 그 나무를 깎아 만든 나무 그릇도 하나님은 깨끗하면, 하나님은 거룩하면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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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깊이가 크면 클수록, 많이 담으면 많이 담을수록 하나님은 그 그릇을 귀하게 또 위대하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어요.
아멘.
아이든 어른이든 하나님 앞에서는 그게 상관없어요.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고 또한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저는 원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원래 우리 교회에 큰 꿈을 주셨어요.
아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도여 일어나라.
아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더 이상 움츠리고 더 이상 우리는 작은 교회입니다. 나는 능력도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움츠려 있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줄로 믿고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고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영광을 나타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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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믿음의 도구, 하나님의 손에 들림받은 귀한 도구로 쓰임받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